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신천지는 통달하였고 개신교는 다 가감했습니다. 하면 누가 천국에 들어가고 누가 지옥에 들어가겠습니까? 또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이겠습니까? 통달하는 자가 이단이고 통달하지 못하는 바보가 정통이겠습니까? 계시록을 가감한 개신교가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하였습니다. 저들은 그 옛날 초림 때 구약을 통달한 예수님에게 이단이라 한 바리새인들과 같습니다. 이러면서도 자신들을 알지 못하니 이단이 아닙니까? 누가 참이고 누가 이단인지 확인하기 위해 신천지가 신약 계시록 기준으로 시험을 쳐보자고 제의하였으나 개신교는 아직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신천지는 계시록 6장 배도한 선민 심판의 일후 계시록 7장에서 인맞은 자들이며 이들이 있는 계시록 14장 시온산에 하나님의 보좌가 임하여 함께 하셨습니다. 계시록 14장 인맞은 12지파에게 계시록 4장에서 본 하나님의 보좌가 임하여 함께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인맞은 신천지입니다. 예수님은 이같이 지옥에 들어갈 자들과 천국에 들어갈 자들에 대해 소상하게 기록해 주셨습니다. 신약 계시록을 무시하고 가감한 자들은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 하셨는데 기독교 목자들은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신천지가 볼 때 천주교와 개신교는 하나같이 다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 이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물론 지옥 유황불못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지옥에 들어갈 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자들에게 이단이라 하였습니다. 진짜 이단은 계시록을 가감한 천주교와 개신교입니다. 이들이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 이단 했습니다. 성경이 이들을 심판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